안녕하십니까. 1월 22일 금요일 마르코 복음 3장 13절에서 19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시어 당신께서 원하시는 이들을 가까이 부르시니 그들이 그분께 나아왔습니다. 그분께서는 12를 세우시고 그들을 사도라 이름하셨습니다. 그들을 당신과 함께 지내게 하시고 그들을 파견하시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마귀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가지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12를 세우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시몬, 천둥의 아들들이라는 뜻으로 보아네르게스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그리고 안드레아, 필립보, 바르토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대오, 열혈당원 시몬, 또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입니다. 오늘 예수께서 사도 12를 뽑았다라는 마르코 복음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예수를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이라는 단어를 보니까 예수 당시에 제자를 뽑으실 때 상황이 아닌 걸 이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12를 뽑았지만 12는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예수의 제자를 곧바로 성직자다 또는 성직자만 예수의 제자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자를 뽑은 목적이 무엇일까요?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선포하지 않으면 안 되고 잘못 선포해도 안 되겠습니다. 복음 선포는 특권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우리 평신도들도 사제직을 수행합니다. 복음 선포라는 사제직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교회 가르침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로는 예수를 전하는데 행동으로는 예수를 전하지 않거나 또는 예수를 알지 못하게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개인뿐만이 아니고 우리 교회 전체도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선포를 하려고 서두르지 말고 내가 복음을 잘 알고 있는가 그거부터 먼저 생각하는 게 순서 아닐까요? 평신도로서 사제로서 우리 교회로서 우리가 복음을 선포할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지 자세가 되어 있는지 항상 돌아보고 하나님께 그런 은총을 청해야 되겠습니다.